너와 맹세한 반지 보며 반지같이 동그란 너의 얼굴 그리며 오늘도 젖은 집단 태우듯 또 하루를 보냈다. 오늘도 젖은 집단 태우듯 너와 맹세한 반지 보며 반지같이 동그란 너의 얼굴 그리며 오늘도 애태우며 또 너를 생각했다. 오늘도 애태우며 이대로 헤어질 순 없다. 화가 이 세상 끝에 있다면 끝까지 따르리. 그래도 안 되면 화 안 된다. 더 가지 마. 너와 맹세한 반지 보며 반지같이 동그란 너의 얼굴 그리며 오늘도 젖은 집단 태우듯 또 하루를 보냈다. 오늘도 젖은 집단 태우듯 이대로 이별일 순 없다. 화가 이 세상 끝에 있다면 끝까지 따르리. 그래도 안 되면 화 안 된다. 더 가지 마. 이대로 이별일 순 없다. 화가 이 세상 끝에 있다면 끝까지 따르리. 그래도 안 되면 화 안 된다. 더 가지 마. 이대로 이별일 순 없다. 화가 이 세상 끝에 있다면 끝까지.
비 오는 저녁 홀로 일어나 창밖을 보니 구름 사이로 푸른 빛을 보이는 내 하나밖에 없는 등불을 외로운 나의 벗을 삼으니 축복받게 하소서. 희망의 빛을 항상 볼 수 있도록 내게 행운을 내리소서. 넓고 외로운 세상에서 길고 어두운 여행길 너와 나누리. 하나의 꽃.